자, 이번 시간에 지난번에 롤의 정리를 이용해서 평균값 정리를 한번 증명하고 그 어떻게 활용하는지, 의미가 뭔지 한번 알아봅시다. 평균값 정리라고 하는 것은 결론부터 얘기하면 우리가 어떤 y는 에프엑스가 닫힌 구간 에이비에서 연속이고 열린 구간 에이비에서 미분 가능이라고 했을 때, 어, 그랬을 때 어, b 마이너스 a분의 에프비 마이너스 에프에이 두 점을 잡았는데, 예를 들어서 그림을 그려봅시다. 그림을 그렸을 때 여기가 A일 때 이게 에프엑스라고 하면 A, 에프에이가 되겠고, 여기 B라는 점을 잡으면 B, 에프비가 되겠지? 여기 사이에 뭐다? 기울기가 나온다. 이게 바로 뭐야? 평균 변화율이죠. 평균 변화율. 그런데 요 에이비 사이에서 요 평균 변화율과 같은 기울기를 갖는 점이 적어도 하나 존재한다 이거예요. 씨원, 씨투 이렇게. 그 얘기하는 거예요. 즉 이렇게 됐을 때 F'C가 요걸 만족하는 평균 변화율과 일치하는 기울, 같은 기울기를 갖는 어, 미분계수가 존재한다는 거. 어디? 요 에이비 사이에 존재한다는 거. 결과적으로 그렇다는 얘기예요. 그걸 우리가 한번 증, 증명을 하면 롤의 정리로 증명할 거예요. 우리가 일단은 보면은 두 점이 나오잖아. 두 점이 나오면 여기 A, 에프에이, B, 에프비라고 하는 두 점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을 한번 만들어 봅시다. 여기 기울기는 뭐지? 기울기가 바로 이거지. 평균 변화율, 그게 기울기라고 했어. 그렇다면은 평균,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하냐면 y는 y 마이너스 와이원, 우리 이 점을 이 점을 잡아봅시다. 이 점을 이 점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을 한번 써보면 y 마이너스 와이원은 m배, 기울기가 뭐야? 이 기울기 x의 변화량분의 y의 변화량이니까 b 마이너스 a분의 에프비 마이너스 에프에이가 되겠죠? x 마이너스 이렇게 되는 거야. y 마이너스 와이원은 m배 x 마이너스 엑스원. 그러고 보니까 y는 결국 뭐다? 어, b 마이너스 a분의 에프비 마이너스 에프에이의 x 마이너스 a 넘어오니까 플러스 에프에이, 이런 직선의 방정식이 생깁니다. 그러면 결국 뭐냐면 우리가 이제 두 함수의 위치관계를 보자는 거야. 두 함수의 위치관계. 결국 뭐냐면 요 파란색의 에프엑스와 그죠? 요 빨간색의 지엑스, 아, y, 또 하나의 y지. 요거를 어, 요 직선의 방정식이야. 그래서 요거를 와이원은 요거, 그리고 와이투를 우리가 에프엑스라고 놨을 때 두 어, 도형의 교점, 두 그래프의 교점을 구한다 그러지. 뭐 와이 원은 와이 투라고 놨을 때 와이 원 마이너스 와이 투는 영이 되거든. 방정식이 된단 말이에요. 이걸 또 다른 하나의 함수라고 놓자는 거야. 그러면 어떻게 놓냐면 그것을 우리가 뭐라고 놓냐면 얘를 지엑스라고 놓자는 거야. 그래서 지엑스가 어떻게 되냐면 지엑스가 얘네들을 갖다 오는 거야 지금. 요거하고 요거를. 그럼 어떻게 다, 다 왼쪽으로 넘으면 에프엑스 마이너스에 b 마이너스 a의 에프비 마이너스 에프에이의 이제 직선이에요. 직선. 직선 x 마이너스 a 플러스 에프에이라고 하는 두 개의 어, 요 와이 원과 와이 투 같다고 놓고 넘겼을 때 나오는 새로운 어, 이차 함수가 된다는 거예요. 아, 이 삼차 함수. 그럼 얘 무슨 의미냐면 한쪽으로 몰았기 때문에 한쪽으로 몰았기 때문에 지엑스의 그래프는 어떻게 되는 거냐면 어, 지엑스의 그래프가 결국 어떤 의미냐 그러면 그래프 개형을 놓고 볼게요. 이렇게 이렇게 됐을 때 x축이 되고 한쪽은 지엑스의 그래프는 어, 여기, 여기도 또 있겠네. 이런 식이 됩니다. 이렇게 된다는 얘기예요. 그랬을 때 얘가 A, B가 되는 거야. 역시 뭐야? 지엑스, 지엑스 여기서는 뭐 원점이라고 할 수는 없겠지만 어쨌든 그러면 얘 뭐냐면 자 지에이를 넣어봅시다. 지에이 방정 영으로 놨으면 얘가 x축이라는 거야. 여기서는 함수로 놨으니까 x축은 아니겠지. 그러면 결국 뭐냐면 에이비가 교점이라는 얘기인데 A를 넣으면 어떻게 되냐면 에프에이 자 A, A를 넣으면 어떻게 돼? A 빼기 A 영이죠. 영이야. 그러면 에프에이 빼기 뭐가 남냐면 얘 영 되고 에프에이 빼기니까 에프에이 그래서 영이 되는 거야. 지비를 넣어봅시다. B 지엑스 대신 B를 넣으면 어떻게 되냐면 에프비에 자 B를 넣으면 이번엔 어떻게 되냐면 얘는 살아남는 것 같아. 그죠? 그런데 B를 넣으면 여기다 B를 넣으면 이렇게 약분이 돼. 그러면서 얘랑 계산이 되면 에프에이하고 에프에이가 없어져. 마이너스니까. 그러니까 마이너스, 마이너스 에프비가 되는 거야. 그래서 결국 또 영이 된다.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건 뭐다? 지에이와 지비가 같다라는 거야. 그죠? 뭐 생각나? 그렇게 됐다 그러면은 어떻게 된다 그랬지? 어, G prime C가 영이 되는 그 C가 A와 B 사이에 뭐야? 적어도 하나 존재한다는 게 롤의 정리였잖아. 음. 그래서 결국 뭐야 얘가? 여기와 같게 되는 어, 롤의 정리에 의해서 C가 존재하게 되더라 이게 되는 거야. 자, 그럼 어떻게 되느냐? 이걸 미분해 봐야지. 지엑스를 미분해 봅시다. G prime X 미분하면 어떻게 되냐면 F prime X에 직선입니다. 아까 여기 x 있었지. 이게 원래 x였잖아. 미분하면 일 차니까 얘만 남아. 빼기 b 빼기 a분의 에프비 마이너스 에프에이 이렇게 된다 그랬어. 어. 얘 상수니까 영이 되겠지. 미분했으니까. 그러면 그러면 요게 돼야 되거든. 그러면 G prime C는 어떻게 된다? F prime C 마이너스 B 마이너스 A분의 에프비 마이너스 에프에이가 되고 얘는 뭐가 된다? 영이 돼야 된다는 거야. 롤의 정리에서. 그렇잖아. 함수값이 같으니까. 그러면 따라서 뭐가 되냐면 G prime C가 뭐가 된다? 아하, B 마이너스 A분의 에프비 마이너스 에프에이다. 이렇게 되는 거지. 그죠? 그러니까 뭐가 돼? 이거 평균 변화율과 같은 어, 기울기를 갖는 C가 적어도 하나 A, B 사이에 존재한다라는 게 되는 거예요. 그죠? C를 우리가 그렇게 잡았으니까. 그래서 이 평균값 정리는 이렇게 해서 뭘로 이용한다? 롤의 정리로 증명한다는 겁니다. 롤의 정리를 한번 다시 한번 연습을 해보고 롤의 정리와 이걸 반드시 왔다 갔다 하면서 서로서로 어, 상호작용 외워야 돼. 분명하게 알 수 있어야 돼. 알고 있어야 돼. 알고 있어야 얘를 롤의 정리로 이끌어서 증명한다는 거예요. 결과적으로 뭐다? 우리가 알 것은 아, 평균 변화율과 같게 되는 그런 같은 기울기를 갖게 하는 어, 적어도 하나의 C가 A, B 사이에 존재한다. 이거예요. 그럼 우리가 예제를 가지고 문제를 한번 좀 풀어봅시다. 일단 결과를 좀 알고 그 다음에 차분하게 롤의 정리부터 이거를 좀 끈기 있게 제가 완전히 이해하고 설명할 수 있을 때까지 정리를 하는 게 좋다. 우리 교과서 칠십팔 페이지에 보시면 예제 일 번이 나와요. 에프엑스가 어떻게 되냐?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삼 엑스 플러스 일에 대하여 닫힌 구간 영, 이에서 평균값 정리를 만족시키는 상수 c의 값을 구하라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 나왔잖아요. 뭐야? 이 빼기 영분의 에프이 마이너스 에프 영. 이것이 뭐와 같다? f prime c. 요걸 만족시키는 c가 어디에 있다? 영과 이 사이에 있어야 돼. 적어도 하나 있어야 되는 거야. 그 c 값을 구하라는 거야. 그렇게 되는. 그러면 어떻게 되는 거야? 이 빼기 영분의 에프이는, 에프이는 얼마입니까? 마이너스 사 플러스 육 플러스 일. 에프 영은 일이야. 그럼 여기서 이걸 빼니까, 빼니까 없어지고 이가 되네. 그래서 일이 되는 거야. 그럼 f prime x는 얼마냐? 마이너스 이 엑스 플러스 삼이 되고 f prime c는 마이너스 이 씨 플러스 삼이 돼서 얘가 뭐가 된다? 일이 되게 하면 된다 이 소리야. 따라서 c는 일. 이렇게 어, 평균값 정리를 어, 만족시키는 c의 값을 우리가 구할 수 있어. 어디? 영과 이 사이에 있는 수에. 그죠?
자, 예제 이 번 또 증명 문제가 나오는데 한번 보여라. 상수함수인 걸 보여라 그랬어. 이것도 여러분 할 수 있습니다. 예제 이 번 한번 다시 볼까요? 음. 우리가 롤의 정리 이용할 때 증명할 때 첫 번째 상수함수인 경우 했었어. 자, 예제 이 번은 뭐냐면 문제를 봐. 닫힌 구간 에이비에서 연속이고 열린 구간 에이비에서 미분 가능이다 돼 있어. 그런 모든 x에 대해서 이 열린 구간 이 사이에 있는 모든 x에 대해서 f prime x가 영이다 이거죠. 모든 x에 대해서 항상. 그러려면 에프엑스는 닫힌 구간에서 상수함수임을 보여라 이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잡아야 돼, x를. x를 어떻게 잡냐면 어, 이 사이에 있는 x를 하나 잡는 거예요. b가 돼도 어차피 상관없어요. b보다 열린 구간, 다 열린 구간이기 때문에. 그러면은 x는 어쨌든 a보다는 크고 a와 b 사이에 있다는 걸 나타낸 거예요, 이게. 그랬을 때 어, 뭘 얘기하냐면 자, x 마이너스 a분의 에프엑스 마이너스 a가 뭐가 된다? f prime c가 되는 그런 c가 어디 사이에 있어야 돼? a와 x 사이에 반드시 하나, 적어도 하나는 존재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보면은 뭐라 했어? c는 이 안에 있다면 어디든지 이 안에 있는 모든 x에서 영이 된다 그랬기 때문에 어, 얘는 영이 될 수밖에 없다는 거야. 그렇겠지? 그러려면 얘가 영이 되려면, 자, 그럼 얘가 영이 된단 말인데 얘가 영이 되려면 어떻게 돼야 돼요? 에프엑스는 뭐가 돼야 된다? 에프에이가 돼야 된다. 얘는 상수잖아. 그러니까 에프엑스는 상수함수다. 이렇게 얘는 평균값 정리에서 나왔지만 영이 돼야 된다는 거야. 모든 x에 대해서. 근데 그 c는 어디에 있는 거야? 이 사이에 있는 x와 a 사이에 있는 c를 잡았기 때문에 영이 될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렇다면 이게 영이 된다는 소리인데 얘가 같아야만 된다. 그러니까 에프엑스는 무슨 함수였다? 상수함수였다. 이렇게 증명이 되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증명하는 문제 잘 어, 풀어놓고 계속 읽고 또 그려보고 하면서 여러분 걸로 만들어야 됩니다. 그래서 문제에 적용하는 거는 결과만 알면 되지만 여기서 증명해서 내용까지 분명하게 알고 있어야 어, 좀 더 어려운 문제 나오거나 기본적인 물어볼 때 우리가 당황하지 않고 해결할 수 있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증가 감소에 대해서 우리 얘기해 봅시다.